의사 면허 없이 콜라겐 주름 제거 시술을 하며 돈을 챙겨온 육십 대 남녀가 구속됐습니다. 경기 구리경찰서는 칠 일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위반 혐의로 A씨와 B씨를 구속했다고요? 이들은 이천십사 년 구월부터 최근까지 인천과 구리시 일대에서 가정집을 돌아다니며 한 건당 삼십만에서 육백오십만 원을 받고 총 팔 회에 걸쳐 얼굴과 가슴에 지방 콜라겐 주입 시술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A씨는 과거 미국에서 체류하며 콜라겐 시술을 배웠으며 공범 B씨와는 미국에서 지인을 통해 알게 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아내와 이혼하고 한국에 온 A씨는 이천십사 년 한국에서 불법 콜라겐 시술로 돈을 벌기로 마음먹고 B씨를 설득했습니다. 주부들에게 시술할 때 여성인 B씨가 필요하다는 판단에서인데 이어 A씨는 B씨에게 시술 방법을 가르쳐주며 돼지 껍질에 콜라겐 주사를 놓는 연습을 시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들의 범행은 시술 부작용으로 고통받던 한 피해자의 고소로 드러났습니다. 이 피해자는 부작용을 호소했지만 이들은 진통제를 먹으면 괜찮아진다거나 당신이 원해서 한 시술이니 감수하라며 연락을 피했던 것으로 드러났으며 경찰은 이들의 여죄를 추궁하고 있습니다.